All right, here is Vince Carter with his first stop.
잠시 광고 듣고
안녕하세요. 빈쓰TV 빈스입니다. 어, 지난번 차박 나왔을 때만 해도 날씨가 좀 추웠었는데 오늘 현재 기온이 지금 이십삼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어, 벌써 여름이 오는 건지. 네, 저는 오늘 쉬는 날이고요. 어제는 회사에 좀 일이 있어서 새벽 두 시까지 업무를 좀 하다가 아주 늦게 오랜만에 퇴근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 지금 좀 상당히 피곤한데요. 가서 일단 좀 쉬다가 저녁 먹고, 어, 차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미리 세팅 다 하고 와서 준비할 것도 별로 없고요. 제가 아직 차를 바꾸면서 여름 캠핑 준비를 아직 못했거든요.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쪽에 그 모기장 겸 차박 텐트, 제가 예전에 팰리세이드에서 사용했었는데 그 모델을 그대로 구입할까 생각 중입니다. 카니발용으로요. 그거 정말 유용하게 잘 썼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스텔스 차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암막을 할 수는 있지만 창문을 열 수가 없죠. 창문을 조금 열 수 있는 모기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모기장하고 트렁크 텐트, 꼬리 텐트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빨리 준비해야겠네요.
아...
이번에는 경남 산청 산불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오전 연무가 심해서 헬기 투입이 늦어졌는데요. 지금 상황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차박 오는 길에 돈가스 포장해 왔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차박 나와서 밥을 좀 먹어볼까 해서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이 양파 소스랑 같이 먹는 돈가스인데 맛있더라고요.
반에 스팸 숟가락으로 생으로 먹읍시다.
아니야, 근데 그것도 좋은데 이거는 통으로 볼 거예요. 알죠? 바로 급할 때는 이거로 떠서 이제 만들 수 있죠. 대각선으로 한번, 여기도 대각선으로 한번, 대각선으로 비틀어주고요. 그러면 쏙 빠집니다. 이거는 이제 모르겠어. 비교를 해야 된다. 비교를 해야 된다. 비교를 해야 돼. 또 뒤가 라이트 같은데. 첫 번째 게 남자고. 차이가 확 나요?
슈퍼팀의 압도적인 전력은 정규 시즌보다 플레이오프에서 더 확실하게 드러나는데 일 라운드부터 컨퍼런스 파이널까지 하는 등 상대 팀들을 말 그대로 압도하는 전력을 과시하며 엔비에이 역사상 무패로 파이널에 진출한 세 번째 팀이자 플레이오프에서 십이 연승 무패를 거둔 최초의 팀이.
오, 신준섭 제발. 와, 좋다. 아, 이겼다. 아, 간만에 하니까 어렵네요. 네, 화장실 좀 갔다 오는 길입니다. 치약 칫솔을 안 가지고 왔네요. <laughs> 이게 차박이나 캠핑이나 이런 거 하다 보면 너무 깔끔하게 생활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은 조금 버려야 돼요. 조금 지저분하기도 하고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좋죠? 근데 지금 미세먼지가 나쁨이에요. 빨리 차로 들어가야겠습니다. 꼼지락 탄소 매트, 어, 오늘 이불처럼 그냥 깔고 자겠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서 어, 파워뱅크 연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침낭도 이제 구스 침낭은 넣고 어, 얇은 걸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가 오고 있고 약 이십 분 뒤 일출 시작되면 산불 진화기도 투입될 예정입니다. 다만 현장에 짙은 연무가 깔려 있어 헬기 투입에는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되기도 했습니다. 공중진화가 주춤하는 사이 불길은 국립공원구역으로 밀려들었습니다. 지리산 등산.
뭐 일 등이라고 해도 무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십 승 거의 찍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찍을 것 같거든요. 그래도 딱 하나 더 첨언하면 오클라호마에서 아직도 웨스트브룩은 사회공헌.
정부에서 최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보시면 이 하이 루프 틴트도 그렇지만 이 안에 보시면 훨씬 크고 아래 위로 자체로 뭐 깔아드리고 탱 바닥을 할 거냐 아니면 시트백 테이블을 아, 네네. 그래서 딱 보강하면 되는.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네, 저는 이제 차박을 마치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이번 차박은 그냥 나와서 푹 쉬다가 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